직장인 자살 오십 문 오십 답. 첫 번째 질문. 근로자의 자살도 산재가 되나요?
네, 어, 근로자 자살도 당연히 산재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 원칙적으로 보면은 근로자의 자살은 이제 고의로 자신의 몸을 자해한 행위이기 때문에 업무상 재해, 즉 산재로 인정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 근로자의 자살 원인이 업무 때문에 발생되었고 그 업무와 관련된 어떤 정신적 스트레스 때문에 우울증과 같은 정신질환에 의해서 어, 자살하게 되었다면은 예외적으로 업무상 재해로 인정해주고 어, 산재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다만 근로자의 자살이 이게 업무상 이유 때문인지 또는 뭐 개인적 사정 때문인지 이 불분명, 불분명한 경우가 많고, 그리고 또 어떨 때는 개인적 사유와 이 업무적 사유가 이렇게 막 겹쳐서 발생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에, 산재 인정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어, 근로자의 자살 산재 인정 기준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질문 여섯 번째 시간에 에, 좀 보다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나라 근로자 그 자살 관련 통계에 대해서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자살 관련 통계를 보면은 어, 우리나라 사망률 일 위는 암인 건 여러분들 다 아시죠? 어, 그리고 사망률 이 위가 바로 뇌심혈관 질환, 즉 뇌출혈이나 뇌경색, 심근경색 같은 질병입니다. 그리고 삼 위가 폐렴이고 사 위가 바로 자살로 되어 있습니다. 이 오이시디, 오이시디 가입한 국가 중에서는 아직도 우리가 지금 십 년째 거의 가깝게 자살률 일 위 좀 부끄럽게 지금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한 해 자살자 수를 좀 제가 통계를 보니까 이천십 년도에는 만 오천오백육십육 명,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약간 줄어서 이제 만 삼천육백칠십 명, 즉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하루 평균 약 삼십팔 명이 자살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 이 숫자는 오이시디 가입 회원국 중에서는 약 우리가 세 배로 많은 수치죠. 그리고 제가 통계를 하나 더 찾아봤는데요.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해서 이천십칠 년도에 한 해 산업재해로 사망한 우리나라 근로자 수가 천구백오십칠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같은 해에 자살한 근로자 수가 사천이백삼십일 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산업재해로 사망한 숫자보다 근로자가 자살로 사망한 수가 이 점 일 배나 더 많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근로자의 자살은 산업재해 통계에도 들어가지 않고 뭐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중대재해 통계에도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국가 차원에서 전혀 관리가 되지 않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우리나라 근로자 자살 사건의 경우 어, 산재 신청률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것도 좀 제가 통계를 찾아보니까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보니까 어, 우리나라 근로자 사천이백삼십일 명이 자살했는데 그중 산재 신청한 사람은 오십구 명, 즉 칠 퍼센트에 그쳤다고 합니다. 아직 많은 분들이 근로자의 자살이 산재 신청 대상이 되는 줄조차 이렇게 모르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그 근로자 자살로 인한 산재 신청 건수가 이렇게 작은 것은 어, 근로자 자살에 대한 어떤 사회적인 무관심과 어떤 국가 차원의 어떤 문제의식의 부족, 그리고 기업의 뭐 무관심 문화, 이런 것 때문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하고요. 한편으로는 우리들의 어떤 인식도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근로자들이 이렇게 많이 자살하는 이유에는 어떤 사회적인 불평등 문제라든지 뭐 차별 문제, 뭐 빈부간의 격차 문제, 이런 구조적 사회적 문제가 있고 어떤 기업 내부의 어떤 잘못된 인사관리 문화, 관행, 이런 것들이 주 원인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문제 제기 없이 어, 단순히 스스로 삶을 포기한 그 근로자의 어떤 개인적 기질 문제로만 치부하는 경향이 많기 때문입니다. 즉, 뭐 재해자가 평소 뭐 소심하거나 약해서 또는 경쟁을 이겨내지 못하는 뭐, 뭐 나약한 성격 때문에 에, 심지어 재해자의 가족이나 동료들조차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만나봤습니다. 과연 그러면 우리나라 근로자들은 왜 그렇게 많이들 스스로의 삶을 포기할까요? 우리나라 근로자들이 자살하는 이유, 어, 근로자 자살 오십 문 오십 답 두 번째 질문에서 그 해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